자, 2025 쇼트트랙 주니어 월드컵 3차 대회 여자 500m 준결승 경기입니다. 자, 한국 두 선수가 한 조에 배정이 되었는데요. 자, 2위까지 결승에 진출 가능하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1, 2위로 들어와야겠는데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1번의 캐나다 선수 스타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빠르게 쫓아가줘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지금 4번, 5번에 위치해 있는데요. 빠르게 발을 제쳐줘야겠습니다. 자, 캐나다 빅토리아 선수 정말 엄청난 스피드입니다. 자, 우리 선수들 카메라에도 지금 잘 안 잡히고 있는데, 자, 500m 종목 정말 한국의 아픈 손가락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서 자, 4위, 5위로 단거리 종목을 마무리 짓는 유수민 선수와 정재희 선수입니다. 2025 쇼트트랙 주니어 월드컵 3차 대회 여자 500m 파이널 B 경기입니다. 자, 준결승에서 우리 한국 선수들이 결승 진출에 실패를 하면서 이제 순위 결정전이 파이널 B 경기로 올라왔고요. 자, 이제 한국 단거리가 이제 약하다라는 거는 공공연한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니어 대회에서는 그래도 간간히 메달을 획득을 했었는데요. 자, 하지만 예전에는 이제 중국과 한국의 좀 양자구도 대결이었다면 이제는 이제 유럽과 북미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오면서 메달 획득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유수민 선수와 정재희 선수가 파이널 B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스타트. 스타트가 좀 중요한 단거리 경기인데요. 스타트에서 다소 밀리는 모습이 있습니다. 중국 선수 넘어졌고요. 자, 랩 타임 끌어올리면서 최대한 갖다 대야겠습니다. 자, 지금 겹치면서 캐나다 선수까지 넘어졌고요. 자, 마지막 한 바퀴. 자, 정재희 선수가 인코스로 올라섭니다.
자, 그대로 네, 중국 선수 1위, 유수민 선수, 정재희 선수가 2위, 유수민 선수가 3위로 들어옵니다. 자, 500m 참 한국의 아픈 손가락입니다. 자, 스타트에서 다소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이제 앞에서 사실 넘어지는 일이 없었다면 그대로 또 4위, 5위로 들어왔을 것 같은 랩타임이었습니다. 참, 단거리는 뭐가 문제일까요? 자, 그래도 우리 한국 선수들 고생 많았습니다. 자, 그래도 중국 선수가 페널티를 받으면서 우리 <laughs> 정재희 선수가 1위, 유수민 선수가 2위로 랭크되었습니다.